집합 A와 집합 B의 합집합이 다시 A가 된다. 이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A와 B가 같거나, 두 번째, 큰 A 안에 B가 속해 있을 수 있습니다. 두 개의 집합 A, B가 가질 수 있는 관계의 경우의 수는 총 5가지입니다. 첫 번째는 A, B가 겹치는 부분 없이 떨어져 있는 경우, 두 번째, A, B가 일부 겹치는 경우, 세 번째, A, B가 완전히 겹쳐서 A와 B가 같은 경우, 네 번째, 큰 A 안에 B가 속해 있는 경우, 다섯 번째, 마지막 큰 B 안에 작은 A가 속해 있는 경우, 이 다섯 가지 말고는 없어요. 자, 이 경우 A와 B의 합집합이 의미하는 것은 어디입니까? 여기죠. 그런데 이것이 A와 같습니까? 같지 않으니까 이 경우는 이 A와 B의 합집합이 A와 같은 경우가 아니죠. 자, 두 번째, A와 B의 합집합은 여기인데 그것이 A와 같지는 않죠. 그죠? 이 경우도 아니고. 자, 세 번째, A와 B의 합집합, 이때는 이 경우죠. 그것이 A와 같죠. 그래서 이 경우가 이 A와 B의 합집합이 A와 같은 경우가 될 수 있고, 네 번째, A와 B의 합집합, 이 경우죠. 이렇게 되죠. 근데 이것이 뭐와 같습니까? A와 같죠. 그래서 이 경우도 역시 A와 B 합집합이 A와 같은 경우고, 자, 마지막 A와 B 합집합 이렇게 되죠. 근데 이것이 A와 같습니까? A와 같지 않죠. 이것은 B와 같죠. 그래서 이 경우는 해당 사항이 아닙니다. 그래서 A와 B가 합집합이 A와 같을 때는 이 두 가지 경우, 두 가지 의미를 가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.